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쁨과 감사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주가 주시는 충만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아름답고 온전하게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 없이 사랑하는, 아버지 서로의 상처와 실패와 아버지 분노와 아버지 원망만을 가져다주는 아버지 하나님, 가슴 아픈 사랑 아니라 주여, 주 안에서 온전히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아버지 그 안에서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니 이제 더 이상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피조물도 아버지 그것 없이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를 사랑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어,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어, 주여, 주께서 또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또한 세상에 선한 것들을 또한 주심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를 사랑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들, 아버지 그 소원들을 위해 아버지 온전히 헌신하며 사랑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온전한 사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상처가 되고 원망이 되고 분노가 되고 미움이 되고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이라 이름 붙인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허망한 곳에 마음 빼앗기고 삶을 빼앗기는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을 먼저 사랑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헌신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소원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한 것들, 우리에게 주신 자녀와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목표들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견디며 소망하며 참되게 걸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삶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아버지 이 삶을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에 계신 분들에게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한 번만 더 하실까요? 뭔지 눈을 살짝 감으시고 얘기하셔야 돼요. 너 없이도 살 수 있다 얘기하셔. 너 없이도 살 수 있다. 너 없이도 살 수 있다. 주님만으로 충분하다. 충분. 그럴 때, 그럴 때 우리의 소원이 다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사랑하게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그 사랑이 더 온전하고 그리고 더 힘 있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없이 주 바깥에서 여러분들 자녀 사랑하면 큰일 납니다. 하지만 주 안에서 사랑할 때 거기에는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그리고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여러분들 이 진리를 마음에 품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우리 일 절만 찬송하시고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겠습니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다가 거룩한 주일 이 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단위에 세워주시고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신 사랑, 주신 말씀에 감사하여서 한 주간 기도로 준비한 각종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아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손길 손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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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이부 예배 하나님께서 새가족들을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할 텐데요. 자리에서 좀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뜨겁게 박수해 주시면 네, 힘이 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서신 분들은요, 제가 하는 기도를 좀 따라해 주셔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처음 오신 분들이 힘이 될 겁니다. 제가 하는 기도를 좀 따라해 주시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나의 구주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선 이들 정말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자리까지 왔음을 우리가 압니다. 입술을 열어 또 고백한 이 기도가 진실되고 또 참되며 영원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사 예수님 가져다 주신 놀라우신 구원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 가져다 주신 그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옵시고 이 세상에서 길 잃어버리는 자 아니라 생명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따름으로 주님과 함께 복을 누리며 또 세상에 복을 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한 이들이 있습니다. 또 함께 신앙을 가꾸어갈 귀한 구역 식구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함께 격려하며 복음을 말하며 하나님의 귀한 가족으로 행복하고 더욱 든든하게 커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며 점점 더 성장하며 자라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환영합니다. 박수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환영하고 앞으로도 더 어, 믿음 안에서 훌륭하게 자라시고요. 전에 없었던 기적들 체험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가운데 정말 여러분들의 사랑이 온전해지는 그 귀한 복을 누림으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찬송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새생명 전도잔치 중에 있습니다. 대교구별로 열심히들 전도하시는데요. 전도에 힘써주시고 또 기쁨으로 해주시고 사랑으로 해주시고 또 끝까지 성장해 나가는 그 기쁨을 우리 교구 교구마다 구역 구역마다 함께 누리기를 바랍니다. 뭐 예배 끝나고 나가시다 보면은 딱 보여요. 처음 오신 분들이 보이죠. 어, 그분들 보시면, 이분들 보시면 여러분들 아주 밝은 미소로 환영해 주시고요. 그냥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여러분들 인사해 주시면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이게 뭔가 싶으시면서도 행복하실 거고, 또 여러분들의 눈빛 그리고 전해지는 밝은 인사에 또 주의 환영하는 목소리를 또 하나님의 넓으신 품을 체험하게 돼서 또 위로받고 또 기적을 체험하게 될 걸 믿습니다. 서로 많이 환영해 주시고 기쁜 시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머리를 깎아주시는 미용팀 우리 원장님들께서 아래서 또, 또 머리를 깎아주실 거예요. 또 잘 가셔서 또 머리도 이쁘게 다듬으시고 또 서로 행복한 시간 가지시고 우리 교회에서 여러 곳에서 이렇게 저렇게 봉사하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이야기 들으시면 예, 함께 기뻐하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손 걷어붙이고 참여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니 기도회가 이번 금요일, 어, 목요일이죠. 목요일에 있습니다. 기도회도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하나 다음 주서부터 다음 주일서부터는 우리 헌금을 어, 예배 시간에 같이 바구니를 돌려서 할 겁니다. 봉사하시는 분들 뭐 준비를 해주시고 또 헌금하시는 분들 예배 들어오기 전에 예배 오기 전에 헌금을 잘 마련해 오셨다가 여러분들 예배할 때 헌금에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제 예배를 마칠 시간입니다. 어, 하나님 안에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애들을 씁니다. 서로 격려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나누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사랑이 온전해져야 되는데요. 놀랍게도 그것들이 다 제물이 되고 죽고 나면요, 그때부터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어, 하나씩 하나씩 이번 한 주간 죽이셔요. 너 없어도 된다고 하나하나씩 죽이셔요. 그리고 주 안에서 하나하나씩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요, 주 안에서 온전하게 사랑하기 시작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하시면 기도하셔요. 기도해도 잘 안 돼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오지 마시고 <laughs> 교구장님들한테 가시고 구역장님들한테 가시고, 농담입니다. 서로 서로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놀라운 간증이 넘치는, 기쁨과 찬송이 넘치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서로 격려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한번 주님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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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봉헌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앞에 나 예배한 이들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예물 주여 받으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애들이 손이 하는 모든 수고가 하나님 받으실 만한 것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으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며 성실하게 이 땅에서 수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기뻐 받으시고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으로 땅에 기름진 것들로 넘치게 하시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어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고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위해와 그들의 사랑하는 가정, 구역, 일터, 주가 피값으로 사신 이 귀한 교회, 주님 긍휼히 여기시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를 위하여 주를 사랑함으로 주를 사랑함으로 아버지 내 모든 소망, 내 모든 아버지 하나님 주를 사랑합니다. 예배를 바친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주님 함께 하십니다. 승리하시고 다음 주 기쁨으로 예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